아, 졸려. 도대체 여기가 어딘가요? 한국 맞나요?
한국? 한국이 어디냐? 지금 여기는 내가 이끄는 금관가야다. 금관가야는 여러 가야국들 중에서도 가야연맹을 제일 먼저 이끈 곳이다. 정말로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나라지.
그렇게 들어도 잘 모르겠는데.
금관가야는 철을 많이 생산하여 왜와 낙랑 등에 수출하고 철을 화폐처럼 쓰고 있다.
아, 그렇구나. 어? 그러고 보니 저건 무덤인가요?
금관가야에는 고분군이라는 왕들이 묻혀있는 무덤이 있다. 아주 신성한 곳이다.
우와, 무덤이 있다고요? 조금 더 설명해 주세요.
참으로.
예, 수업 시간이야, 수업 시간.
어, 뭐야? 같이 가!
오늘은 박물관을 견학할 거예요.
네.
와.